One, two, three, four.
네, 안녕하십니까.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고전은 오성도록 십팔 점 삼공삼에 수록되어 있는 어, 호조에서 주조한 당일전이고요. 하부의 천자문전인 진자와 좌측에 숫자 일부터 십까지 수록되어 있는 총 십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당일전입니다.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어, 그 호조, 그 다음에 이 진자가 이렇게 고전에 새겨져 있고요. 좌측에 숫자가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오성도록가는 사천 원에서 팔천 원으로 전체 다 어, 동일하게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어, 작년도 오성도록을 비교해보면 가치평가는 한 칠백 원 정도 상승한 거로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뭐 삼천삼백 원씩 돼 있었는데 이게 전부 다 사천 원으로 어, 통일이 돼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수집하기가 어렵지 않고요. 어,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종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일 번이 조금 상태가 안 좋지만 그래도 호조에서 주조한 하부의 진자는 뚜렷하게 보이고요. 좌측에 일 번, 숫자 일 번이 들어가 있는 그런, 예, 상평통보고요. 어, 이 번도 이렇게 진자와 이 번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삼 번 이쪽에, 그리고 사 번. 이 당일전이 흔한 만큼 또 사용을 많이 했던, 했, 했던 게 많아서 이렇게 조금 상태가 빠지는 게 많이 보여요. 뭐 충분히 상태 좋은 것도 구할 수 있는데, 어, 이런 것도, 어, 이렇게 숫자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하나씩 개별적으로 구-, 구입을, 어, 해서 채워가고 있었던 거고요. 그리고 팔 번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구 번 같은 경우는 여기 써있죠, 출토라고. 이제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전이었어요. 요것도 이제 구 번이 없었던 종인데 희한하게 구 번이 딱 나와서, 어, 기분이 상당히 좋았었던 그런 당일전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십 번. 그래도 나름, 음, 이 정도 전질만 되면 그래도 나름 상태가 나쁘지 않죠.
이렇게 해서 일부터 십까지 어, 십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, 어, 호조에서 주조한 천자문전 진짜고요. 뭐 좌측에 숫자 이렇게 줄 세우기로, 어, 하나씩 채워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당일전들이에요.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나씩 채워가면서 형광펜으로 주실 때가, 어, 수집하면서 가장 기분이 좋을 때죠. 어, 만약에 제가 당일전을 뭐 한 이십 개를 구했는데 그 중에서 막 살펴보다가 이렇게 없었던 거, 없었던 숫자가 하나가 딱 나온다 그러면, 어, 그때 형광펜으로 주실 때가, 와, 이번 수집품 정말 잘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기분이 좋아지죠. 네, 오늘 이렇게 당일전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고요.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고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감사합니다.